아멘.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보고 싶어서 죽을 뻔했습니다 하고 인사해 봅시다. 생뚱맞게 인사하니까 좀 낯설죠. 그렇게 인사 안 해보다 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보는데 이제 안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노력해서 하는 일도 있지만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도 있지만 정말 좋아서 하는 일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면은 좀 뭐가 좀 되죠. 그러나 이렇게 자석이 보면 자력이 있잖아요. 자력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철이 붙죠. 철이 붙지 않습니까? 좋았어요. 그냥 좋은 거예요. 저는 예배가 그냥 좋은 거, 예배가 정말 귀한 것, 예배 드리고 싶어 정말 견딜 수 없는 그런 마음, 의무감으로 어쩔 수 없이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되니까 와 있는 것, 이것도 쉬운 일 아니죠. 왜냐하면은 이 시간, 이 주일 한복판 가운데 이 토막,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공사다망해요. 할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은 귀한 결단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결단에 플러스 해가지고 내가 왔지만 정말 좋아서, 주님이 좋아서, 예배하는 것이 좋아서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토요일 날 어제 매번 그러겠지만 이제 토요일 오후에는 합의 찬양단이 연습을 해요. 요 아래가 담임 목사실이에요. 몇 시간 동안 계속 찬양하는 소리가 들려요. 제 마음이 어떨까요? 은혜 충만해요. 너무너무 기뻐요. 막 천국 잔치가 위에서 벌어지는 것 같아요. 가슴이 벌렁벌렁 드리고요. 내가 살아있는 것 같고요. 물론 살아있지만 정말 영으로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늘 예배 들어오기 전에 우리 샬롬 찬양대 또 연습하더라고요. 연습하면서 준비하는 모습 보는데 너무 기뻤어요. 예배는 이렇게도 드릴 수 있고 저렇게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한번 아멘 해보세요. 아멘. 네. 그냥 아멘 해도 돼요. 제가 하라고 해서 할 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아, 나도 그런 마음이다 그러면은 아멘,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도 그런 생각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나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아멘 같이 하는 거잖아요. 제가 하와이 열방대학에서 이제 있었는데요. 거기서 찬양하면서 제가 있으면서 깜짝 놀랐던 게 있어요. 저는 평생 목사님과 예배하며 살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를 보면서 전 세계에서 와서 예배하는 청년들 또 장년들이 있잖아요. 나와서 예배하는데 standing worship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지금 아까 잠깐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했잖아요. 근데 차라 있는 시간 보니까 그것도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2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서 있는 게 다리 아프죠. 그렇죠. 그냥 앉고 싶은데 보니까 서 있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참 힘든데 나 앉아야 되나? 아니, 이거 눈치도 봐요. 근데 일어나는 얘기 하나도 하지 않더라고요. 다 일어나서 다 일어나 있어. 3시간을 예배, 3시간을 서서 예배를 드리는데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데요, 기쁘게 찬양하고 하나님을 뛰어 찬양하는 모습 보면서 너무너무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도 나름 예배 열심히 드리는 사람이었는데, 열심히 드렸는데 기쁘게 드렸나? 내가 예배를 열심히 드렸는데, 하나님은 열심히 드리는 것 중요하지만 기쁘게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 지난 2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합의 찬양단 그리고 우리 샬롬 찬양대가 찬양하는 데 있잖아요. 웃으면서 찬양하더라고요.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는데 인상 쓰면서 찬양해봐요. 이것을 받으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예배는 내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거예요. 좋은 예배가 어디 있습니까? 좋은 예배가 뭡니까? 말씀이 좋으면 좋은 예배, 오늘 찬양 좋은데 좋은 예배, 분위기 좋은데 좋은 예배. 물론 그 의미를 알겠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예배 드리는 우리의 모습, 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만족하실까? 하나님은 내 중심의 이 예배를 기뻐하실까? 이걸 우리는 매번 생각하면서 예배의 성공자가 되는 것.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아무 상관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적어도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원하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음을 믿는다면, 그리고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평생도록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가 습관적이고 관습적인 예배가 아니라 생명력 있는 예배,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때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신앙생활하는 건 너무나 어려워요. 특히 젊은 청년들이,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더 귀한 겁니다. 그런 어려운 때에 창조적 소수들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12명이었지만 그 적은 수 12명이서 로마 제국을 복음화시킬 수 있는 씨앗이 되었어요. 많은 수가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6장 보면은요, 이사야의 소명장이라고 그러는데 모든 나무가 베어져도 남겨져 있는 그루터기가 있잖아요. 밑동이 있잖아요. 이것들은 남은 자가 있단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이 시대의 남은 자라고 믿습니다. 이 시대의 대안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공부하고 돈 벌고 일하고 해서 잘 되는 것들 매우 중요한 일이지만 무엇을 위해서 일합니까? 무엇을 위해서 돈 법니까? 돈 벌어서 남 주고 잘 돼서 남을 위해 일하는 것. 더 나아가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일들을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루어 나가는 것이 지금 오늘 이곳에 모여서 예배하는 우리들의 마음이고 소원이 되기를 바라요. 오늘 말씀 제목은 마음이 중요하지만이에요. 마음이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잠언 4장 23절 보면은 모든 지킬 만한 것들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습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많이 지켜야 되지만 마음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 간수하는 것 중요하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무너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마음 중요하죠. 마음 먹으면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대강대강할 때랑 달리 마음이 간절하고 마음 먹으면 많은 일들이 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청년들보다 제가 조금 더 살았겠죠. 그런데 제가 지금 살면 살수록 느끼는 건 마음 먹어도 안 되는 게 너무 많다 그거예요. 저도 마음이 간절했던 것이 많이 있어요. 마음 먹고 되는 일들도 있었어요. 많았어요. 그러나 살면 살수록 느낄수록 마음 먹어도 안 되는 일이 너무나 많고, 내가 마음이 간절한데도 불구하고 이 주님이 이 마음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내 마음을 왜 모르실까, 왜 이렇게 응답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너무나 많다는 얘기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베드로의 고민이 그 고민이거든요. 베드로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이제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 지금 나를 따라올 수 없다, 내가 가는 길 너 따라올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베드로는 수제자잖아요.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모든 거 내려놓고 3년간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잖아요. 모든 걸 포기하고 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 지금 내가 가는 그 길 너 못 가. 너 지금 못 가지만 나중에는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을 때 너무나 속상했어요. 왜냐하면 내 마음을 아시나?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내가 모든 건 내려놓고 포기하고 지금 예수님 따라왔던 거 모르시나? 아실 텐데 왜 그럴까? 실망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몰랐을까요? 아셨지. 베드로가 예수님 사랑하는 것도 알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봤을 때는 베드로의 그 모습이 너 지금 그렇게 말하지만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베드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예수님은 베드로 봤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그 사람으로 보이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습니까? 마음 먹으면 다 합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이런 예전에 어렸을 때 부모님들한테 나 정말 이것만 사주면 정말 열심히 공부할게. 나 이거 하면 이렇게 할게. 뭐 친구들하고도 그러잖아요. 너 이것만 하면 내가 이렇게 할게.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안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봤을 때 마음으로는 다 하고 싶어요. 다 하고 싶어요. 제가 결혼 주례 이렇게 하면은 물어봐요. 신랑은 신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나? 네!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뭐 신부도 네! 얘기를 해요. 그러나 저는 분명히 압니다. 머리가 팥뿌리가 되기 전에 이두 신랑 신부가 사소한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고 싸울 걸 알아요. 마음은 한 번도 안 싸우고 평생 살고 싶죠. 마음은 정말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러나 마음대로 안 돼요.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족하고 좀 다툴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하고 다툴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내가 마음에 어떻게 돼? 좀 잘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떤 때는 엄마, 아빠 또 형 더 잘못한 거야. 나는 별로 안 잘못했어. 좀 따지다 보면은 한 8대 2 정도 돼. 나는 한 2개, 상대방은 8개 잘못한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풀어. 너가 그냥 미안하다고 얘기해. 너가 은혜 받았잖아. 너는 더 은혜가 있잖아. 감동이 돼가지고 그렇구나. 내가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형제든 가족 누구에게 가서 좀 분위기를 잘 만들려고 이제 맛있는 거, 부모가 좋아하는 것, 아니면 뭐 누가 좋아하는 걸 사다 줘. 그럼 여러분 그거 보면 알지 않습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많이 있지만 저는 튀김을 좋아해요. 순대도 좋아해. 그래서 그거 보면은 참 마음이 이렇게 싹 녹아요. 그거 주면 마음속에 알잖아요. 화해하자는 얘기겠구나. 그런데 고마워, 잘 먹겠어 이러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아직 그쪽이 안 풀어졌어. 그거 쌀쌀하게 돼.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마음이 없어? 나는 마음을 다 하잖아요. 근데 상대방이 변하지 않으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내가 성령님이 내 마음을 만지셔서 나를 움직이셔도 상대방의 마음도 만져주셔야 돼요. 우리의 생각에는 내가 노력하면 다 될 것 같잖아요. 물론 내가 노력하지 않은 것보다 훨씬 많은 일들이 일어나요. 그러나 나도 성령 하나님이 만지셔야 되지만 상대방의 마음도 만져주셔야 돼요. 오늘 말씀의 베드로의 안타까움이 그겁니다. 베드로는 자기의 심정을 모르시는 예수님이 참 답답하고 속상했어요. 자기가 이렇게 얘기하면 참 고마워, 너는 내 마음 알아주는구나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았는데 예수님이 전혀 그런 얘기를 하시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38절에 보니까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에게 뭐가 부족한 걸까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뭐가 안타까웠던 걸까요? 예수님은요, 베드로의 마음은 아셨지만 베드로는 마음으로 조급하게 나서는 것이 중요했지, 자기가 내가 앞서는 거예요. 내가 죽겠나이다, 주를 위해서 죽겠나이다, 제가 어디든 가겠나이다, 아직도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벌떡벌떡. 여러분들 마음은 지금 제 얘기를 들으면 이해가 안 돼. 내가 하는 거지 누가 하는 거야. 맞아요. 내가 하는 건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내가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건 죽으려고 믿는 거야. 역설적이지만 나의 자아가 죽고 나의 모난 것이 죽고 나의 잘못된 것이 죄성이 죽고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믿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데도 여전히 여전히 내가 살아있어. 벌떡벌떡 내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잖아. 그래서 지금 주일날 와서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잖아. 근데 예배 드리는 이 한 시간은 예배를 드리지만 일주일 내내 예수님 없이 얼마든지 잘 살아가잖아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한 번도 예수님 생각 안 하고 일주일 지내기도 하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생각 없이 예수님 생각 없이 한 주를 너무너무 잘 산 적 없어요? 내가 주님께 기도하지 않고도 잘 살잖아요. 주님은 어떤 분이에요? 주님, 퀴리오스, 주인이라 주인. 주님이라고 하는 순간 나는 종이에요. 근데 내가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예수님 저기 계시다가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저기 멀리 계시다가 내가 필요할 때만 와서 좀 도와주시고 또 가세요. 나머지 내가 알아서 다 할 거예요. 사실 이렇게 믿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렇다면 이건 종교인이야. 이건 신앙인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내 인생의 삶의 주인이 예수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인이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 나와서 예배 자리에 있는 거 귀한 일이지만 나온 사람들은 교회 멤버십이 있단 말이죠. 교인이야, 교인. 교인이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 구원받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창천 신앙 공동체, 청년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들 이 시간 예배 나오신 거 귀한 일입니다. 삶의 주관자가 예수이심을 고백하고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성령님이 이끄시는 삶, 내가 자꾸 나오는 것, 내 안에 내가 너무 꽉 차가지고 예수님이 들어오실 자리가 없어요. 내 속에 내가 시퍼렇게 살아있어요. 말은 예배하는 거지만 예배가 아니라 예배를 보는 거죠. 어떤 경우에 예배는 예배에 다 들어가 있지만 예배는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그러나 예배를 보는 관객처럼 있었던 적은 없었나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내 자신을 아는 거 참 큰 지혜거든요. 오늘 세상을 아는 지혜, 아주 은혜로운 곡을 찬양해 주셨어요. 여러분, 세상을 사는 지혜, 나 자신을 알아야 되거든. 나를 알고 있습니까? 내 몰골을 알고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내가 나를 아는 것 같지만 과연 나를 알까요? 오늘 교회 나올 때 적어도 한 번은 거울 봤죠. 거울 보고 여러분 어땠습니까? 흐뭇하시죠? 자기 얼굴 보고 기쁘지 않으세요? 그리고 괜찮네 얼굴 보기도 하고, 또 여러분 스스로 봤을 때, 야, 말은 안 하지만 내가 누구보다는 그 낫지, 내 인간성이 낫고, 내가 그래도 못된 놈들이 많은데 나는 이만큼이라도 살고 양심 내가 그래도 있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라고 자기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주님이 내 안에 오시고 주님이 나를 만나시면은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은, 내가 생각보다 참 못됐구나, 난 참 죄인이구나, 생각보다 내가 정말 잘나지 못했구나, 부족하구나, 연약하구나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지혜입니다. 또 이것은 은혜입니다. 적어도 세상 사람들보다도 크리스찬들은 더욱더 내 모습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서 나를 봐야 되는데 오늘 베드로의 문제는 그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만 간절했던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무리 마음이 간절하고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 되지 않는 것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가 열심히 살려고 하고 하는데도 냉정하게 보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 시간 매 주일 꼬박꼬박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아니 주님께서 내가 원하는 거 들어주신 거 뭐 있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주님이 내가 그렇게 원했던 거 들어준 거 있냐고 막 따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주님을 만나잖아요. 주님을 직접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변화가 있냐면, 야, 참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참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구나. 여기까지 주님이 인도하셨구나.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내가 주님도 몰랐더라면 나는 어떻게 살았을까? 이런 깨달음을 생각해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성령님은 절대로 무자비하게 우리 가운데 오지 않으세요. 초청해야지 들어오십니다. 싫어하면 안 들어가세요. 여러분, 성령님 얘기는 많이 들으셨죠? 근데 성령님, 뭐 나중에 제가 또 말씀 나눌 때가 있지만 말은 들었는데 뭘까? 근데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셨나? 내가 성령 받았나? 성령 충만한가? 이거 어떻게 할까요? 사람은 영적인 동물이에요. 쫙 보면 잘 몰라요. 그런데 다는 모르지만 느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안에 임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잖아요. 루아흐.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생영이 되었어요. 인간이 살아가는 거 있잖아요. 다 잘 살아. 근데 생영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 인생 똑같이 100년 살고 다 죽습니다. 그 안에서 그렇게 살다가 죽는 인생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라고 세상에 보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 받아야 돼요. 여기서 세례 받으신 분들 있죠. 세례 받을 때 요즘에 뭐 물세례 이게 받지만 요단강에서 세례를 예수님 때 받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집어넣습니다, 물에. 요즘에도 침례교 같은 경우에는 세례를 물에 들어가죠. 제가 공군 군목이었는데 공군 교육사령부에서 세례를 줄 때 침례교 목사님은 어디 가서 수영장에서 세례를 줘요. 이게 거기서. 그러니까 그때는 숫자가 줄어요. 예, 거기 이제 들어가지 않으려고. 근데 보십시오. 의미가 있어요. 물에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 내가 성부와 불에 한번 쭉 집어넣고 다시 살려요. <laughs> 성자와 또한 물에 들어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그때 뭘 느끼는지 아십니까? 죽는 줄 알았어요. 죽는 줄 알았어. 근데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는 육으로 죽은 거예요. 예수 안에서 다시 사는 경험을 하는 것이 세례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두 번 죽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 번 죽는 사람은 영원히 죽어요. 육신으로 죽고. 근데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어서 나의 과거 잘못된 것들이 죽고 다시 태어나는 신생의 역사를 경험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되면서 그 마음대로 안 돼가지고 속상했는데 이 베드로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낙창을 하지 않습니까? 다시 디베랴 호숫가로 가가지고 고기를 잡습니다. 베드로는 원래 사람을 낚는 업으로 주님이 세우셨잖아요. 다시 돌아갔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 알았으면서도 가지를 않고 자기 일로 돌아갑니다. 볼 면목이 없어요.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다? 이거 이제 자기는 이제 예수님 볼 면목이 없어요. 베드로 인생에서 가장 정말 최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다시 회복됩니다. 내 마음대로 안 돼가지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세 번씩이나 예수님 부인하고 멀리 떠났던 베드로, 여러분 어떻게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자기는 거꾸로 죽겠다고 해가지고 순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렇게까지 가능하겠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주의 성령이 그 안에 임하셨어요. 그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베드로는 낭만과 절망에 있지 않고 다시 일어난 거야. 우리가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소송하고 회복할 수 있을 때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주님은 우리의 가장 못난 모습, 실패한 모습, 치부, 내가 정말 좋지 않은 것들, 숨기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을 그대로 내어놓을 때 그걸 가지고 회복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병원에 갔을 때 여러분들 어디가 아픕니까? 그러면은 한번 맞춰보라고 이러는 사람 없잖아요. 의사한테 여기가 아파요, 저기가 아파요 얘기를 해야지 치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한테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여러분 이렇게 예배당에 와서 기도할 때 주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짐이 무거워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죄를 또 졌어요. 번번이 회개했는데도 또 제가 이래요. 주님께 내어놓으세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은 주님은 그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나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베드로를 다시 회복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소성케 하시고 온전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역사하셨을 때 가능하다는 거야. 1903년 원산 대부흥운동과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은 한국교회 아주, 아니 세계 교회사에서도 흔하지 않은 부흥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올해 2월 달에 애즈베리 대부흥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각 사람들에게 리바이벌, 회복과 부흥 같이 연동되는 건데요. 그게 개인의 부흥도 있지만은요, 함께 하나님이 강력하게 임하고 역사하시는 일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시어머니를 미워했던 며느리들, 또 며느리를 싫어했던 시어머니들이 서로 가슴을 치고 회개했습니다. 목사와 선교사들, 그 당시 선교사들, 한국 조선의 목사들하고 서로 계속 갈등했었고, 장로 목사 싸우고 공동체가 하나 되지 못했던 거, 남의 돈 가지고 고리대금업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많았는데 성령이 임하시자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이 회개하고 서로 가슴을 치고 돌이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마음만 간절하다고, 마음 먹는다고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역사하실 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안 되는 걸 가능하게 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되고 하나님의 발이 되어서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라오스에 가서 선교 이제 여러 번 가서 이제 하는데, 라오스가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예배를 이렇게 드릴 수가 없고 예배 제가 가면은 종교 경찰이 따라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믿음의 공동체가 있어요. 몰래 매일 예배 드리는데요. 매일 예배 어떻게 드리냐면은 다 불 끄고요, 다 가리고요, 바깥에 보초 같이 세워가지고 누가 오지 않나 보고 예배를 드립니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지 몰라요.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카자흐스탄에 갔을 때에도 예배를 드리는데 소리가 나갈까봐 찬송을 부르는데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해야 되잖아요. 가사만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찬양한다고 누가 잡아갑니까? 기도한다고 누가 잡아갑니까? 아닙니다. 찬양은 찬양대와 찬양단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입으로 회중의 목소리를 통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것. 마음은 찬양하고 싶어. 근데 육신이 약해. 마음은 사랑하고 싶어. 사랑하지 못해. 마음 중요하지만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온몸으로 주님을 높여드리고 성령의 인치심을 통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음은 간절하고 또 마음으로는 그렇게 먹고 생각했지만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좌절하고 쓰러지고 무너질 때가 또 얼마나 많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을 다 하고 나서 AS를 하나님께 부탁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여쭈어 봐서 순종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아니라 주가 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